음, 맞아.
어때? 드론기, 토스트기. 내 건 치즈가 없네?
그래서 어딜까?
됐어!
아, 남는 거여가지고. <laughs>
커피가 무슨 사약 같아. 너무 많이 따랐어. 어제부터 다이어트예요. 언제 끝날까 이 다이어트는? 바지를 잘 안 입는데 특히 이런 청 종류의 청바지는 청 종류의 청바지? 청바지는 잘 안 입어요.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인가? 어, 오만 원. 사만 구천 원. 짧은 숏 아우터인데 팔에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어요. 약간 실크 같은 보드라운 면입니다. <laughs> 짜잔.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얘는 위에는 이런 거. 여기가 포인트예요. 음.
No, I don't want no scrub. Scrub is a girl that can't get no love from me. Sitting in the passenger side of her best friend's ride, try to holler at me.
Baby girl, you stay on my mind, fulfill my fantasy. Tell me how you feel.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I see it in my dreams.
Baby, I don't need dollar bills to have fun tonight.
I love cheap thrills.
Baby, I don't need dollar bills to have fun tonight.
I love cheap thrills. So rock-a-bye, baby, rock-a-bye. I'm gonna rock you, rock-a-bye.
내일 본식 드레스를 맞추러 가야 돼가지고 오늘 급하게 운동을 하네요. 택배가 왔는데 얘는 바르닭에서 상품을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다이어트 한다는 것을 알고 지원을 해주셨어요. 음, 일단 제가 받은 거는 닭가슴살 큐브랑 어, 소떡소떡을 받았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이거다. <gasps> 맞아. 베이글 샌드위치, 치즈 샌드위치고요. 진짜 후기도 엄청 맛있다 그래가지고 얘를 받았습니다. 소떡소떡도 있습니다. 제가 소떡소떡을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면서 먹을 수 있는 소떡소떡. 너무 그리고 이제 대망의 닭가슴살 큐브. 큐브 종류가 되게 많은데 어, 와, 닭가슴살 큐브 맛은 이렇게 열 가지고요. 뭐 갈릭, 치즈, 뭐 옥수수, 불닭, 간 칼로리가 진짜 작아요. 제일 높은 게 뭐지? 백팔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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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팔십오. 어제 바르닭에서 온 거 먹을 거예요. <laughs> 많다. 지금 얘가 갈릭이고 얘가 매콤 견과. 여기 견과가 있다. 꼭꼭 박혀있나 봐요. 얘는 풀떼기. 오리엔탈 드레싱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싸먹자. 음. 근데 고기가 냄새도 안 나고 되게 괜찮네. 시켜 먹을 만 하겠다. 오늘 저녁도 바르닭 먹을 거예요. 뭔가 빨리빨리 먹어야지. <laughs> 오늘의 저녁 메뉴. 소떡소떡 두 개를 구웠어요. 사람이 두 명이라 그래요. 저 혼자 다 먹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는 옥수수, 옥수수 닭가슴살이에요. 대망의 베이글 샌드위치. 안에 치즈 장난 아니야. 와, 밑에가 잘 안 잘렸어. 와, 치즈 보세요. 그리고 이거 계란이에요, 밑에. 음, 맛이 없을 수가 없구만. <laughs> 야, 다이어트 식품 맞아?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이건 칠리 소스예요. 집에 있던 거. 내 전자레인지 너무 오래 돌려서 터졌어.
응.
헐. 아. 마지막으로 남은 베이글, 치즈 베이글을 먹습니다. 어, 맛있어! 치즈 범벅이야. 아, 이거 진짜 얼마 안 남아서 닭가슴살만 먹을 거예요. 백육십칠 칼로리밖에 안 돼요. 이거 맛있다. 갈릭. 신발을 샀습니다. 짜잔. 앞이 이렇게 막혀 있어서 제가 두 번째 발가락이 겁나 길거든요. <laughs> 이렇게 막혀 있어가지고 티가 잘 안 나요. 예쁘죠? 발가락 여기 가려줘서 좋아요. 저 완전 왕발이라 이백오십 신거든요. 근데 여기 좀 쪼이네. 이거 좀 풀어야겠다. 마실을 갈 겁니다. 오늘 재택근무하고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더니 죽을 것 같아요.